와, 이거 무서워서 못하겠다 이거. 그냥 살짝 밟은 거야. 살짝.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냥 살짝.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강정훈입니다. 벤츠 S63 4MATIC 플러스 에디션의 언박싱이 있었다면 오늘은 아마 유튜브 최초일 거예요. 그죠? 참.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해하실 수 있을 차, 파나메라의 그냥 오리지널 저격수, 그냥 부셔버리려고 나온 벤츠의 GT63S입니다. 일전에 그 벤츠 S63 쿠페 차량을 소유하고 계셨던 형님이셨는데 기변을 하게 되면서 이 차량으로 샀어요. 강남에서 약 1시간 전에 저희 단지로 왔죠. 썬팅도 다 끝난 상태에서 기존 S63 4MATIC 그 플러스 모델은 이제 앞에 막 이렇게 겹겹이 다 쌓여 있었다고 한다고 하면 다 걷어냈습니다. 하지만 실내의 언박스는 또 우리 손에 <laughs> 뜯게 해주셔가지고 일단 리뷰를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타 영상들처럼 뭐 전문적인 말빨이라든지 영상을 기대하시면 차라리 끄시고 다른 영상을 보시는 게 좋아요.
듣게 해주셨어.
일반적인 시선으로 차량을 보고 부족한 지식으로나마 공유함의 목적을 두고 영상을 촬영을 하는 겁니다. 신차 가격이 2억 4,500만 원. 퍼포먼스 에디션 그 S63 차량보다 한 400만 원 가량은 더 비싼 차량입니다. 이 라인업 중에서는 가장 비싼 차죠. 전면부부터 일단 같이 한번 보시면 딱 처음에 봤을 때 저는 상어 주둥아리 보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냥 입을 벌리고 있는 듯한 느낌. 덕트 부분 있잖아. 분리가 돼 있는 이 요쪽 부분이 검정색이었는데 얘는 이제 흰 색깔로. 그리고 S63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엠블럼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아방가르드처럼 여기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박혀 있는 거. 이미지상으로 봤을 때는 젊은 감각은 이걸 좀 더 선호할 것 같기는 해. 얘가 라이벌이 파나메라 터보와 금액이 거의 비슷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측면부를 한번 보시면 뭐 설명할 것도 없어요. 그냥 D죠. 휠 offset 자체는 21인치고요. 275, 35 들어가네요. 미쉐린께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세라믹 브레이크 들어가고, 그리고 이 휠 캡 그대로 유지를 했죠. 이거 딱 잡아지는 거. 그리고 주황색 캘리퍼 저거, 그지? 패드 하나 교체하는데 한 몇백만 원 하겠죠? D지죠, 그냥. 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로 출고를 한 차량이기 때문에 벤츠에서 3년 동안 다 무상으로 수리가 가능합니다. 싹 다. 이 부분도 약간 크롬식으로 재질로 해가지고 옆에 사이드 스커트를 약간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 보면 약간 앞쪽으로 돌출되는 미사일 같지 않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여지는 이 곡선 라인이 공기역학적으로 다이나믹 설계 겁나 빠르겠지. 그리고 대망의 뒤태. 와, 여러분들 이거 보십시오. 일단은 한번 보십시오.
나는 이 뒤에 램프 봐봐. 응? C필러까지 가까이 끌어주면서 요 뒤에 딱 각인 AMG 이런 세심한 디자인적 설계. 외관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조금 더 미래지향적으로 좀 바뀌었다라고 해야 될까요? 앞에 라이트라든지 뒤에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뭔가 좀 더 감각적이게 바뀌었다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AMG의 특유의 마크죠. 뒤에 머플러 사각형 저런 거. 이따 배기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 그리고 파워 테일게이트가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신차 출고 때 나오는 이런 선물이죠. 선물. 지금 방금 출고해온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신차 출고 부가세 제외했으니까 2억 2,300 정도 되네요. 근데 여기서 한 2억 4,500 정도면 한 10% 빠진 금액이니까 한 2억 4천 얼마 정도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뭐 똑같죠? 뭐 이런 거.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명함 지갑 같은 거. 명함 지갑 같은 거. 그리고 이거는 베개 목 쿠션. 그리고 이거 목 쿠션.
저도 옵션.
우산 2개. 그리고 이 시트 자체는 폴련이 됩니다. 누르는 거 보이죠? 이거 당기면 저 앞으로 저 가요. 근데 올라올 때도 올라올 때는 수동으로 올려야 되는구나.
수동으로 올려야 돼.
아, 여러분들 2억 5천짜리가 <laughs> 수동. 이 떨어지는 것도 뭔가 좀 약간 여러분들 떨어지는 게 너무 매가리가 없이 떨어져요. 그지?
그러면 시트가 앞으로 가.
시트가 앞으로 간다. 공간을 실어야 되니까. 다시 이런 식으로.
당겨놓으면 시트가
당겨 놓으면 다시 이렇게 뒤로 오고. 그럼 공간감을 한번 봐드릴게요. 뭐 물건을 실는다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가운데는
가운데는 없나 봐.
야, 가운데가 없어. 이게 내려갈 수 있는 게.
나 골프채 같은 거, 골프 가방 이렇게 한 줄 이렇게
아, 골프 가방 같은 거. 근데 뭐 이렇게 길이로 봤을 때 그냥 보드 같은 것도 그렇고 골프백도 그렇고 좀 실릴 거는 좀 실리지 않을까. 트렁크의 공간감도 좀 봐야 되겠죠? 형님이 그러시더라고. 이렇게 딱 열어보더니 아, 이건 타이어가 없네 이러더라고. 요즘에는 다 키트로 나오죠, 형님. 자, 봐봐. 좋아. AMG 저 무슨 이상한 산소 탱크 보이지? 저기 에어 댐퍼 조절해 주는 것 같아. 만약에 이 차를 뒤에서 추돌했다.
그러면 끝나는 거야.
그냥 끝나는 거야. 저 공기주머니처럼 터지는 거야. 소재 자체도 제가 봤을 때 약간 카본 비슷한 소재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부메스타 오디오 우퍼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스피커가.
뚝배기.
뚜피.
<laughs> 뚝배기.
이거는 당연히, 근데 이거는 당연히 다 올라가지.
올라가네.
당연하지. 경고음도 울려주는 거야. 봐봐. 딱 닿지? 삥, 삥 거리잖아. 그러니까 사람을 지켜주는 게 차지. 벤틀리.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자, 뒷좌석 공간감이죠. 자, 필러 부분이 뒤로 깎이기 때문에 공간감은 솔직히 헤드룸이라든지 뭐 무릎 공간 자체는 많이 넉넉하다라고 느낌은 많이 못 받습니다. 여기서 집중해야 되는 거는 이게 S63 퍼포먼스 에디션보다 금액이 비싸. 하지만 열선 시트밖에 지원이 되질 않아. 약간 S63 편의 옵션이 좀 약간 추가가 됐다고 한다고 하면 이 차는 내시를 좀 닫으면서 메커니즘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이 차 뽑은 지 지금 한 몇 시간도 되지 않아요. 가죽이 비가 맞으니까 권 팀장님께서 옆에 타시면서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 좀 드릴게요. 탔어요. 자, 이 옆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탈로 돼 있는데 이 소재가 AMG로 박혀 있어요. AMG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좀 시원하게 먹을 음료수 같은 거 여기 눌러놓아서 하면 이제 냉온이 기능 되는 겁니다. 냉온 기능. 그리고 이제 뒷좌석의 엔터테인먼트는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공간감은 그냥 그래요. 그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만큼 그런 공간이에요. 이제 그 엔터테인먼트가 없기 때문에 뭐 이제 HDMI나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소켓 두 개 정도 있네요. 그리고 가죽 재질은 뭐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 되게 부질부질하고 보들보들하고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다 스웨이드로 마감재가 다 되어 있죠. 이렇게 타니까 좀 답답한 감은 있어요. 신장 크신 분들이 타기에는 굉장히 협소합니다. 솔직히 진짜 까놓고 얘기해서 뒷좌석의 공간은 그렇게 많진 않다. AMG가 마크가 딱 뜨면서 뭐 차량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뭐 ambient light도 여기서 이제 밝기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 뭐 컬러 플래시, 뭐 컬러 믹스 뭐 이런 걸로 다 이제 뒷좌석에 있는 거를 이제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앞좌석에서 할 수 있는 기능들을 뒷좌석에서도 만질 수가 있어요. 한국어 들어가죠? 벤틀리는 한국어 없었죠?
없었어.
벤츠는 있죠. 그렇죠? 벤틀리를 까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이렇게 한국어가 자연스럽게 있잖아요. 보이시죠? 한국어 딱 써 있잖아. 그렇지. 이렇게 다 터치예요. 터치감은 좋아요. 이렇게 만지는 것 또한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갤럭시 S8 정도? 근데 지금 밖에 비가 옵니다, 여러분들. 아, 큰일 났다. 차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지금 비가 오고 있.
우선 한 층을 내려가시죠.
아, 그럴까? 그럼 상규야, 네가 내려서 저기 시동을 켜봐. 아니야, 그 소프트 클로징이 안 들어가. 자, 이제 앞쪽에서 시동을 켜고 여기 이제 ignition이 on이 되면 여기서 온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로우, 뭐 이런 식으로 하이. 뭔가 이런 진짜 난리 납니다. 네, 난리 나고. 자, 그러면은 뒷좌석 공간은 설명을 드렸고, 자, 여러분들이 좀 약간 궁금해 하실 수 있는 거 바로 배기음이시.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켜면 시동을 걸 때 약간 벙 하는 소리가 난다면 downshift를 당기면서 시동을 걸면 빵 하는 소리가 나요. 그 차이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그냥 시동을 그냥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켜는 겁니다.
그냥 paddle shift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시동을 킨 거고, paddle shift를 이렇게 안쪽으로 당겨서 시동을 걸어 볼게요.
팝콘 튀기네.
굳이 뭐 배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시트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쓰레기통에 뒤에 깜빡이도 보면 이제는 이제 일자로 들어간 게 저런 식으로 일자로, 그지?
움직이네.
물결식으로. 근데 앞에는 그냥 깜빡깜빡거려요. 저렇게 물결 치는 게 아니라 그냥 깜빡깜빡거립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엔진을 안 보여줬구나. 그리고 일전 영상에도 아시다시피 여기 옆에 사이드 스커트에서는 이렇게 AMG 딱 나오지.
AMG 딱 나와.
불빛에서 나오는 거야. AMG. 항상 각인을 시켜주는 거야. 나는 지금 AMG다. 나는 AMG다. 계속 지금 각인을 시켜주는 거야, 이 차는. 근데 엔진 설계는 S63이랑 뭐 별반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여기 각인에 있는 거 똑같고 600마력이 넘고 90토크가 넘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 숫자에 대한 그런 개념 자체는 직접 타보지 않는 이상은 솔직히 몰라요. 뭐 딱 이렇게 와, 무거워. 자, 그리고 일단 시트를 뜯었으니까 스웨이드. 이 다한증 있는 사람들은 손에서 핸들에서 냄새 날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그지? 단단한 버킷 시트라서 이게 탈 때 여기가 허벅지가 찔러. 여기가 너무 아파. 이게 좀 약간 딱딱하거든요. 근데 이게 허벅지가 여기 안장 이쪽이 좀 많이 찔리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사용감이 좀 나중에 좀 세월이 지나면 많이 있지 않을까. 시트는 여기 뒤에 보시면 그냥 버킷 시트처럼 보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중간에도 AMG 마크가 딱 박혀 있고요. 자, 이게 처음 이 GT63S를 탔을 때 운전자 1인칭 시점입니다. 이 옆부분은 뭔가 이 소재가 좀 약간 카본식으로 돼 있고 이 부분을 좀 약간 메탈로 매칭을 하면서 적재적소한 인테리어가 진짜 난리 나는 것 같아요. 이 대시보드 스타일은 운전자 설계로 좀 많이 중심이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스티어링 보십시오. 다한증 있으면 이거 잡다가 손에 땀나요. 뭔가 가죽과는 다른 이상적인 느낌입니다. 매칭이 잘 돼요. 그리고 나는 이런 스웨이드 재질은 별로 좋아하진 않아. 약간 이렇게 카본이었으면 어땠을까?
그치.
이 공간감은 어떠냐? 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딱 그렇습니다. 그냥 시트를 최대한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은 좀 그나마 괜찮아요.
탈만해.
탈만해.
오, 많이.
근데 뒷좌석은 사람이 못 타? 애기만 탈 수 있어.
애기만 탈 수 있어.
애기만 탈 수 있어. 파나메라보다는 조금 더 넓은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제가 파나메라도 한번 타봤는데 전시장에서 이 녀석이 좀 더 넓은 것 같기는 해요. 저희가 지금 창문을 못 열어요. 보시면 썬팅이 되어 있어서. 자, 그리고 이런 센터 콘솔 보십시오. 이게 기아 레바예요.
자, 이런 식으로 시동을 걸고, 일단 다이얼들이 되게 좀 약간 아기자기해졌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Around view를 이제 볼 수 있는 소재 자체는 다 하이 글로시입니다. 근데 진짜 내가 좀 약간 이 차량에 대해서 반했던 건, 기존 벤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그 셔틀이라든지 이런 거 상향할 수 있는 게 총 두 개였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딱 하나로 포인트를 잡았잖아. 한 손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질 수가 있어. 보시면 다 터치예요. 여기 보면 이제 그림이 다 있죠. 이게 정말 미래지향적으로 생각을 해요, 나는. 뭐 진동이 올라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댐퍼, 스포츠라든지 comfort, S 플러스 모드, 이건 TCS 모드, TCS 껐다 켰다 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이제 스포츠 배기 누르면 이제 소리가 달라지죠. 자, 보시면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이런 식으로 거의 뭐 이것도 잘 난리 나죠 또 여러분들도. 예? 이게 뭡니까? 스포일러 아닙니까? 스포일러. 디스플레이 화면 아래층에 보면 이게 스포일러 단계를 조정하는 게 화면에 나와요. 이게 나오죠. 1, 2, 3, 4. 뭔가 이제 스포일러가 열리면 또 뒷면부에서 보이는 저런 시각적인 디자인이 남다르죠. 그리고 이제 auto and stop이고 볼륨 조절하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다 변형이 됩니다. 근데 되게 심플해지면서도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이제 무선 충전하는 거고요. 여기 안에 핸드폰, 여기에 핸드폰을 넣잖아. 손이 좀 굵으신 분들은 이렇게 걸려요. 조금 더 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나의 좀 약간 아쉬움을. 그리고 여기는 이제 USB 단자들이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고, 센터 콘솔은 좀 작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좀 약간 스포츠성을 좀 약간 지향을 했기 때문에 공간감이라기보다는 스포츠한 느낌을 좀 살리고 싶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 송풍구 보십시오. 여기서 빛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중간에서 나오잖아.
중간에서 나와.
중간에서 나오잖아. 이런 것도 내가 봤을 때는 진짜로 미래지향적인 듯한 느낌, 그 약간 우주선을 타는 듯한 느낌, 진짜 많이 삐를 받습니다. 여러분들 돈 벌어야 돼요. 이런 저 혼자 한번 타보겠습니까? 그리고 옆에 옵션은 뭐 에어 댐퍼, 그리고 뭐 차선 이탈, 핸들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늘상 있는 벤츠의 옵션이죠. 자, 그리고 이제 스티어링, 이제 멀티 다이얼 여기도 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약간 이건 포르쉐 따라 한 거겠죠. 여기에도 딱 그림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바뀌어요. 스포츠 플러스 누르니까 갑자기 배기가 울고 있죠 지금. 지금 벌써 지금 암컷을 찾고 있어요. 지금 난리 났어요. 끝났어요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벌써부터 차의 시트가 스포츠 플러스라든지 레이스를 누르면 차 시트가 진동이 올라와요.
진동이 올라와.
배기가 플랩이 그만큼 확장이 된다는 거겠지. 그리고 이 부분도 이쪽에서도 이걸로 이렇게 누르면 이제 뒤에 스포일러라든지 배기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기능이 됩니다. 다른 외적인 기능은 다 똑같아요. 다른 외적인 기능은 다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좀 제가 살짝 약간 아쉬운 게 파킹이에요. 파킹. 이 옆에 버튼 여기 보이시죠? 정확하게 기어 레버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손을 빼서 들어가야 돼요. 이게 좀 약간 조금 불편하다 라고 말씀드리시면 돼요. 그리고 R을 누를 때 이런 식으로 손가락으로 하나를 할 수 있어요. 손가락 하나로. 원래 이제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상 여기 오른쪽에 기어 레버가 있었는데 약간 안정맞죠? 한번 타볼게요.
뭐야 이거? 야, 와이퍼 이거 에라 아니야? 와이퍼 그냥 i30인데?
너무 얇지 않아?
너무 얇아. 좀 두꺼운 거 없나? 근데 이거 다이나믹 시트는 없나 보다. 아, 다이나믹 시트는 없네. 이 다이나믹 시트가 뭐냐면 왼쪽 오른쪽으로 쏠릴 때 이제 운전자를 좀 잡아주기 위한 이제 시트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건데, 그건 좀 빠져있는 옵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S63 퍼포먼스 에디션보다는 이 녀석이 더 비싼데 편의 옵션들은 다 빼고 뭔가 이 메커니즘에 대해서 좀 약간 중점을 맞췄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타보면 알겠지만 벌써부터 승질이 달라요. 근데 이게 진짜로 신차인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또 약간 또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트림 눌러보시면 59km 탔어요. 보이시나요? 전체 키로수가 59km. 강남에서 지금 차를 출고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다. 그냥 기본 베이스가 그냥 스포츠야. 그냥 지향하는 스타일이 달라. 다만 좀 약간 한 가지 좀 불편한 게 뭐냐면 시트. 이게 좀 너무 아픈 것 같아, 나는. 나 왼쪽이 아파 지금. 편하지는 않아요. 그죠?
확실히 좋은 승차감은 아니야.
확실히 좋은 승차감은 아니야. 노면을 좀 많이 잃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물론 스포츠 세단이라는 느낌을 봤을 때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자, 와, 이게 어떻게 컴포트 모드야.
이게 컴포트 모드 이게. <laughs>
<laughs> 스포츠 모드도 한번 넣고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스포츠. 와, 이게 배기음, 와, 이게 어떻게 순정 배기라고 할 수가 있지? 스포츠 플러스. 와, 팝콘 튀는 거 봤어 지금?
봤어.
어? 와, 와,
와. 63 AMG랑 또 다른 느낌이야.
그렇지. 이건 완전 그냥 다른 것 같아. S63 같은 경우에는 좀 뭔가 편하면서 빨리 달릴 수 있는 어떤 두 마리, 세 마리 토끼를 잡았다면, 편의 사양도 많고 한다고 하면 완전 좀 비교하기가 좀 약간 그런 것 같아. 그냥 좀 다른 것 같아. 확실히 추구하는 스타일이. 솔직히 벤츠라는 브랜드가 흔하긴 흔해. 진짜로 흔해. 많아, 벤츠가. 하지만 흔하다고 해서 다 똑같은 벤츠가 아니야. 뒤졌어. 와, 진짜 뒤진다. 디자인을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서 스포츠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보기에 시인성이 좋지.
여기도 바뀌.
여기도 바뀌지, 당연히. 여기도 바뀌지. 와, 배기 터지는 거 봐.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와, 이거 무서워서 못하겠다 이거. 그냥 살짝 밟은 거야. 살짝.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냥 살짝. 배기를 따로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중복 투자할 거 없이 그냥 이렇게 타고 다니더라도 운전자한테는 정말 만족감을 줄 것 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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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츠성은 좀 약간 짙은 것 같아요. 짙은 정도가 아니고 그냥 스포츠카라고 불리고 싶어요. 뭐 세단이고 자시고 할 거 없이 그냥 스포츠카인데 문 4개가 있는 거야. 어? <laughs> 와이퍼가 좀 깨긴 한다, 그지?
와이퍼가 무슨 <laughs> S
와이퍼가 좀 약간 에라네. 근데 이 차가 지금 국내에 출시한 지가 9월달이거든요. 9월달부터 이제 인증이 풀리고 출고가 되는데 거의 시초야.
지금 뭐 리뷰나 카페 올라 있는 건 빨간 색깔, 이런 색깔만
빨간 색깔들 약간 정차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타보면서 이게 느꼈던 영상들은 아마 우리가 편집을 하고 올라갈 때 있을지 모르겠지만 빨리 해서 뭔가 한 자리 차지해야지.
빨리 올려야지.
와, 이런 뭐 노면에서 끌려오는 이런 좀 약간 불편하고 약간 좀 약간 하드한 주행감이 그냥 이 녀석의 추진력이라든지 배기음으로 다 잊혀집니다.
맞아, 다 잊었어.
그냥 왜 이런 거 있잖아. 핸드폰 많이 보잖아, 운전할 때. 그럴 시간도 없어, 얘는. 내가 봤을 때 벤츠는 역시 운전할 때 딴 거 하지 마라. 그냥 운전만 해라. 어? 아, 불 끄고? 그렇지. 야, 야간 때. 아, 여기 색상이랑 또 여기 색상이 좀 다르네. 약간 멀티 컬러로 해서 되게 고급스럽다. 근데 좀 약간 이게 조명등을 켜놔서 이 하이 글로시 좀 약간 얼룩 때문에 약간 좀 그랬는데 지금은 야, 이 분위기가 너무 고급스럽다.
지금은 와, 비치니까 이쁘네.
야, 난 이제 이 녀석에 대해서 진가를 알았어. 편의 옵션들은 좀 빠졌지만 일단 내실, powertrain, 메커니즘을 그냥 조져놨다. 그냥 어떻게 V8기통 4000cc에서 이런 감성, 12기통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를 타보다니, 그지? 난 자연흡기를 타는 것 같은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예, 렉이 없어. 다 대놓고 파킹. 어떠셨습니까?
진짜 최고였어.
최고였어? 미친 듯한 추진력이었습니다. 일전에 S63 AMG 퍼포먼스 에디션을 타면서 느꼈던 그 전율과는 전혀 다른 느낌입니다. 치고 나가는 맛도 그렇고 아무튼 너무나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다시 한번 너무 호사를 부리는 것 같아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우리 돈 열심히 모아서 이런 차 한번 타봐요. 네, 만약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좀 부탁드리고, 뭐 앞선 말씀드린 것처럼 뭐 그렇게 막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뭐 앞뒤 안 맞는 서론 이론으로 갖다 붙이면서 좀 약간 재미있게 풀어보려고 했던 이 영상들이 즐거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상 벤츠 GT63S unboxing 및 주행 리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과
권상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뒤졌다, 상기야. 어?